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삼국지 12 PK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삼국지 10 PK 주로 했었는데 사실 요거를 방송하기 전까지 미리 좀 연습을 많이, 연습? 연습은 아니고 그냥 혼자 재밌게 잘 즐겼죠. 오늘 해볼 거는 이제 삼국지 12 PK 중에 오로침공전, 이제 그 설명을 보면은 오로침공전 이릉전투에서 대패한 유비는 영안에서 실의에 빠져 병사하고 유선이 후계를 이어 제위에 오르고 조비 사마의의 헌책으로 선비국왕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승상 제갈량 그 출사표 던지기 전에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선으로 할 거고, 난이도는 제가 아직 이거를 잘하진 못해서 난이도는 그냥 초급 맛보기로, 첫 판이니까 초급 게임 전사 많음 쉽게 죽고, 금수입 똑같이 하고, 오케이 좋았어. 유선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우, 제갈량이네요. 현재 상황에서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한번 볼게요. 병력은 저희는 한 85,000 정도 있고, 손권이 우리 2배, 조비가 한 2.5배? 한 3배 정도 되네요. 맹획 별거 아니고. 일단은 군단을 신설을 해서 임의 공략, 임의 수송 하게 해주고, 관직은 전행시켰다가 3명만.
하고, 이게 유비가 죽은 다음에 유비의 정로랑 자웅 일대검 이렇게 받았죠. 이거는 청룡언월도, 장팔사모. 이거 와룡 패치 한 버전입니다. 위연한테 이렇게 딱 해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소리가 적당한가? 메시지 정지. 오케이. 일단은 연루, 제조소, 기법소 두 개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제조소. 아, 씨, 잘못 만들었어. 제조소, 인재, 이동. 오,
お任せください。
기법소. 돈이 없네. 호재.
これよりお仕えいたします。
성도 부근에 보물이 묻혀있다. 방침. 돈 좀만 줘봐. 세입 개선.
研究完了をお待ちください。
이번에 컨셉은, 발탁무장. 이번에 컨셉은 제갈량한테 모든 걸 다 맡길 거예요. 정략, 무용. 그리고 인디님의 그 신무장 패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타이나 어떠하지? 이거 좋아 보이네. 백소, 청초녀. 코스트는 1.
경작? 정치가 높구나. 정치 4, 정치 6. 이게 제일 좋아 보이네.
かしこまりました。
皆のため研究いたしましょう。
민간 지원도 올려주고. 비책이 456 써도 되겠다. 좋아요. 구제지책.
朗報にござる。
충성, 비책 효과. 예측 확실한 걸로 하는 게 낫지. 오케이. 인재 이동. 일 안 하는 애들은 딴 데로. 유선은 옮길 수가 없구나.
直ちに向かいます。
아! 오케이.
かしこまりました。
아, 한 명 데려와야겠다. 아니구나. 딱이구나. 아, 일단 저는 거의 유선처럼 지낼 거예요. 모든 거는 다 제갈량한테 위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かしこまりました。
모든 건 다 제갈량한테 위임시키기로 하고, 연구 계속 세입 개선 시켜주고, 그다음에 기법소, 구인소 이런 건 중요하기 때문에 장생경 필요한 거 아니고, 조광, 조운의 아들인가?
研究完了をお待ちください。
가정,
この恩義忘れませぬ。
수전, 서촉지형도. 오, 신속을 배웠네. 나이스. 정치가 높으니까 정치 5, 경작 취득, 지력 정치 상제. 이거 좋은데?
お任せください。
좋은 거 많이 찾았죠? 무력, 일기. 웬만큼 무력이 좋은 애들은 다 일기를 갖고 있다고? 공성, 제갈량 공성? 오케이, 공성 하나 주고, 무력, 이염이 일기가 없었네. 딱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일단 제갈량을 보내죠. 제갈량을 보내서 남만을 다 정벌시키도록 할게요.
支度はできております。
정치가 얘가 좋잖아.
お任せください。
공병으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죠. 자동 배속시키고 민간 지원,
研究完了をお待ちください。
군단, 편제, 군사 출진. 오케이.
我が軍略、お見せしましょう。
Let's go. 바로 남만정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병력이 우리가 훨씬 많아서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이게 남만은 독천이 있어서
我が兵の虜となりなさい。
かしこまりま した。
피가 계속 달거든요.
かしこまりました。我が戦法、とくと味わうがいい。
오, 만성동갈? 오케이.
我が戦法、とくと味わうがいい。我が戦法、とくと味わうがいい。
뭐야? 전법 왜 이렇게 잘 터져?
我 が戦法、とくと味わうがいい。
뭐야, 뭐야? 이 전법 다 터졌네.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이 backdoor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味方部隊が陣を制圧しまし た。
かしこまった。かしこまった。かか れ。
위험만 따로 보내고.
してやられたか。かしこまりました。
뭐야? 부상병 회복.
してやられたか。
자, 가겠습니다. 오, 뭐야, 뭐야.
かしこまった。
설마 뚫리겠어, 이걸로?
かしこまった。
너무 귀찮은데?
敵部隊が本陣に迫っています。
아, 뚫렸다.
我が戦法、とくと味わうがいい。
Backdoor 당했다. 에이, 끝났네. 에라이.